안녕하세요. 오로치 채널의 유희왕 개봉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자이언트 에디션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 10월 13일에 발매된 제품으로 오랜만에 나온 자이언트 에디션이네요. 동봉 카드는 파이어월 드래곤 슈퍼레어랑 그리고 파이어월 드래곤 슈퍼레어 자이언트 카드, 그리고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10팩이 들어있습니다. 처음 공개된 정보로는 맥시멈 크라이시스 5팩이랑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5팩으로 되어 있었는데 결국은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10팩으로 되었네요. 네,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꽤 멋지게 되어 있네요. 뒷면도 이번엔. 네, 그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파이어월 드래곤 구하기가 전보다 좀 더 쉬워졌네요. 일단 네, 코드 오브 더 듀얼리스트 10팩 하고요. 그리고 뒷면에 있는 파이어월 드래곤 슈퍼레어, 그리고 파이어월 드래곤 자이언트 카드. 네, 원본인 파이어월 드래곤과 크기 차이는 이만큼이나 나네요. 이 정도 크기면 책받침이라든가 부채로 쓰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봉된 팩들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이언트 에디션 수록된 팩들은 대부분 슈퍼레어는 확정되어 있는데 이번엔 어떨지 궁금하네요. 그러면 첫 번째 팩, 디디 바이스튜폰, 성유물의 인도, 핵웜, 텍서 리인카네이션, 패왕걸령 클리어윙이 나왔습니다. 다음 성전의 수호령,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잭 와이반, 강기제전, DDD 질풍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가 나왔습니다. 트와일라이트 로드 제너럴 제인, 트와일라이트 이레이저, 스마일 유니버스, 성자의 선택받은 자, 패왕걸령 다크 리벨리온이 나왔습니다. 패왕걸령만 2장 나왔네요, 지금까지. 다음 트와일라이트 소서러 라일라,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백업 세크레터리, 성잔을 받드는 무녀, 성잔 신학 이브가 나왔습니다. 랑카의 추억마, 암흑계의 세뇌, 색 리바이버, 성유물과의 해후, 성잔에 선택받은 자가 나왔습니다. 렉스, 잭 와이반, 트와일라이트 크로스, 프레터 플랜지 뱅크셔 오거, 성유물 성잔이 나왔습니다.
성전에 이끌린 자, 트와일라이트 트윈 드래곤, 암흑계의 세매, 디디 바이스 듀폰, 강귀 더 그레이트 오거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펄스 폭탄, 강귀 트릭스 코브라, 트릭서 라이트 스테이지, 영성궤도병기 하이드랜더, 환한대장이 나왔습니다. 트랜스미션 기어, 강귀 스플렉스, 강귀 제전, 성년형 임두크, 패왕걸령 스타베놈이 나왔습니다. 패왕걸령 5- 빼곤 다 나온 것 같네요. 네, 마지막 팩입니다. 프레데터 플랜치 뱅크셔 오거, 패왕의 역린, 트릭스터 라이트 스테이지, 3 스트라이크 베리어, 퍼니시먼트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울트라 레어 두 장이 나왔네요. 강귀 더 그레이트 오거랑 퍼니시먼트 드래곤 울트라 레어가 나왔습니다. 뭐 이번에도 슈퍼 레어 이상 카드 나온 건 확실하게 됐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